저희가 한국 선수들 그 각오를 한번 확인을 해봤었잖아요.
네네.
아, 이 밤에 경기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.
그거 그거 이노베이터 선수예요.
아, 예.
네.
음.
이노베이터 선수가 그런 얘기도 했을 만큼 이 체력적 부담이 예, 짚어주신 것처럼 있다 보니까 예, 이런 부분은 관리가 잘 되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한 경기 더 치니까 더 또 조밀하게 관리가 돼야 되겠죠.
맞습니다. 사실 솔로 랭크를 여섯 판 연속으로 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.
네.
근데 어떤 이 최상위권, 세계 각국의 최상위권 플레이어들과 이 대회를 여섯 경기 연속, 일곱 경기 연속으로 한다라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.
한 판 한 판 눈치 싸움도 일단 너무 심하고 그냥 좋은 증강이 떴을 때도 어? 이거 똑같은 거 떴나도 확인해야 되고 정말 심적으로 부담이 엄청 날 텐데 선수들이 그래도 끝까지 정, 그 집중력 잃지 않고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당장에 저희가 방송을 시작한 시간이 이제 여섯 시 사십 분이었죠.
네.
그런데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네 시간이 지났어요 벌써.
음. 음.
이만큼 선수들이 어, 좀 여러 가지로 붙일 수 있다. 하지만 집중력 끝까지 유지해야 된다. 예, 이런 당부를 어, 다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다들 좀 많이 올라가시면 저희 기분이 좋잖아요, 사실. 선수들도 좋고 상금이 갈리니까 또.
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또 이후에 대회에 또 진출하는 어떤 메리트가 또 있기 때문에 네, 또 이제 이 대회 마지막 좋은 결과 거둬가면 다 같이 또 기분 좋게 볼 수가 있겠죠.
네. 맞습니다. 뭐 오늘 경기 결과에서 가장 좋은 건 물론 우승이겠죠. 이 phase 스-, 전략가의 컵 phase 쓰리에. 하지만 사 위까지 또 들게 되면, 최종 순위 사 위 안에 들게 되면 또 이제 황금 뒤집개 진출이 결정되지 않습니까? 예.
황금뒤집기 진출도 결정되고 이제 어, 그 qualifier 포인트가 최대한 높게 모여야 월드 챔피언십에 직행하는 그 한 자리의 티켓이 또 있다 보니 사실 그냥 한 개의 등수를 올릴 수 있으면 반드시 올려야 되는 이번 전략가의 컵 쓰리가 되겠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당장 이 대회가 끝이 아닌 만큼 이 선수들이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해놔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.
그죠? 대회가 다 연기되어 있다 보니까요.
네. 확실히 좀 길게 좀 e스포츠 시스템 자체가 정비되었다 보니까 이번 전략적 팀 전투에 예, 이 하나하나가 좀 나비 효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준비 과정에 시간이 조금 걸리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. 이제
네. 아, 일단 전에 들리는 소식이 선수 한 명의 집에 좀 정전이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.
아, 약간 뭐 베트남 선수나 다른 좀 지역의 선수로 사료가 되는데요.
네. 이게 저희가, 이게 저희가 이제 또 아시아 퍼시픽 지역과 같이 하지 않습니까?
전력 문제가 네. 네네.
저런 이슈가 자주 발생해요.
<laughs>
제가 이제 다른 종목 중계할 때 자주 드린 이야기인데 제가 또 이런저런 게임 운영을 많이 했거든요.
네. 네네.
제가 운영하면서 겪었던 이 전력 이슈 중에 가장 좀 어이없었, 어이없었던 이슈는 해저 케이블을 상호가 물어뜯은 일이 있었어요.
네. 아, 그러면 갑자기 또 인터넷 연결이 아.
네. 그리고 태풍이 와서 전신주가 뽑힌 적도 있었어요. <laughs>
이런 건 진짜 천재지변이니까요.
네, 그렇죠.
예.
정전 나면 뭐, 뭐 이 선수 뭐, 뭐 자전거 뭐 바퀴 굴려가지고 자력 발전이라도 해가지고
근데 그러면 또 집중력 떨어지잖아요.
아니 그렇게 연결이 돼 있긴 하나요?
어? <laughs> 뭐 수동으로 이제 발전기라도 돌려서 이렇게 뭐 어떻게 안 되는 안 되나요? 네, 이게 참.
네. 일단 어 전해지는 이야기에 의하면은 선수가 십 분 내로 준비가 안 될 시 일곱 명으로 경기가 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
아,
아, 또 이제 저번 대회에서도 실제로 일곱 명이서 대회를 했었던, 그래서 저희도 신기했던 경험이 한 번
페, 예. 네.
네,
있는데요.
근데 사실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된다면 변수가 좀 많아지잖아요.
맞습니다. 음.
일곱 명 진행은 좀
더미를 넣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.
맞죠.
그런데.
아무래도 이제 대, 템포도 달라지게 되고 좀 가져가는 기물의 개수도 달라지다 보니까 또 이런 확률에도 영향을 미칠 거고요.
네.
좀 뭐 일반적인 게임 양상과는 차이가 분명히 있겠죠.
맞습니다. 만약에 일곱 명으로 진행을 하는 최악의 경우 나왔을 때 좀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래도 이전에는 선수 한 명이 비는 경우에 막 더미를 넣고 해서 연패 운영이 강제로 불가능해진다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도 그냥 없이 일곱 명이서 진행을 하게 되면 그런 것까지 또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보니까 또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.
음. 네.
네.
음.
그냥 하나 불안한 거는 뭐 점수 판등반가 같은 거는 먹기 힘들다는 거 확실하게. 그냥
아.
아, 아 그렇습니다.
슬롯 하나가 없기 때문에 이제 하위 네 명이 아니라 하위 세 명만 받게 되거든요.
네.
네.
그렇죠. 아, 그런 또 변수들이 확실히 존재하겠네요. 예. 어쨌든 더미가 <laughs> 있는 것 없는 것 그런 차이도 있다 보니까 아, 선수들도 이 최악의 상황을 머릿속에 하면서 생각을 또 하다 보면은 아, 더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.
음.
지금 가뜩이나 계산해야 될 거 많을 텐데 특히 중위권은.
음. 네, 맞습니다. 뭐 초반에 뭐 초밥도 약간 좀 이게 바뀌겠죠. 일곱 명이서 하니까 일, 같은 피백 우승한 사람이 두 명일 때 또 같은 피백인데도 이 또 일, 이 등 이게 좀 이 운에 의해서 결정이 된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럼 초밥 순서가 완전히 또 달라져 버리니까.
그렇죠.